HLB생명과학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자, 지금부터 HLB생명과학 분석 들어갈 텐데요. 이 최근 들어 HLB생명과학에서 보이는 이슈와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뭐 이야기해볼 예정이고, 주가 이 급등 나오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 상황 왜 일어났으며 앞으로 이 주가 움직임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인지 영상에서 제가 전부 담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오늘 HLB생명과학 주가 이거 고점 찍고 난 다음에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추가적인 하락 흐름 만들어주면서 추세를 이탈하는가 싶은데요. 하지만 주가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승분에 대한 이슈, 차트 설명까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좋은 뉴스와 함께 상승 흐름 이어나가 줄 것이란 기대감을 하는 뉴스 나왔었죠. 보셔서 아시다시피 드디어 에프디에이와 final review 미팅을 갖게 됐는데 특별한 이슈 제기되지 않았고 보완 요청 없는 것으로 보아 이제 거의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된다, 뭐 이렇게 봐야겠죠. 영 점 영일 퍼센트는 뭐 애교로 봐줍시다. 자, 심지어 에프디에이가 서류 심사 과정에서 발견되는 이슈와 문제점이 있으면 이 외부 전문가들 의견을 듣는 청문회, 이 즉 자문단 미팅을 개최하는데 HLB 이 번 심사 이 청문회 완전히 생략했다는 소식도 나오면서 이제 판매 준비만 남았으면 됐다는 이런 생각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증 뉴스 나오고 난 이렇게 개파락하고 난 날 보편적으로 주주배정 유증 나오면 주가 하락을 하면서 유증가까지 힘들게 떨어지는 모습 많이 보는데, 우리 HLB생명과 큰 하락 나오지 않고 이 상단 지지대에서 버텨주는 모습 보이면서 잘 버티고 있는 게 이게 좀 세력들이 주가 컨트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유증시기 발표 참 이상하게 이 삼월 말 파이널 리뷰와 오월 초에 결과 발표, 이 승인 예정되는 이 날짜와 시기가 물려서 배정 확정 뒤 승인 나는 이 날짜 주주들 못 움직이게 하는 느낌이라 이거 지금 현재 믿음의 영역이다. 못 믿는 사람들 전부 나가고 주가 상승할 때 따라오지 마라, 이렇게 확고한 의지를 얘기하는 개미털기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중 배당 받는 시기 단순하게 주주에게 빚을 떠넘기려는 게 아니라 파이널 리뷰와 신약 승인 시기가 겹쳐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리보세라닙 중간 리뷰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통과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이널 리뷰도 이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통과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마어마한 매출로 보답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앞으로 있을 이 결과값에 주가 반응 분명히 나올 것이고, 리보세라닙 통과되고 난 다음에 실질적인 매출 나오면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따라붙는 매매 하셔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저가 줄 때 매수하면서 믿음이 부족한 이 개인 투자자분들, 또 단타 시세 차익 노리고 들어온 분들 다 털어내고 다시 상승해주는 이런 패턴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지금 진성주주분들 테스트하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저가 기회주라고 이거 무조건 매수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이날 어마어마한 상승 나왔을 때도 제가 통과까지 한 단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분 나올 이거 놓치면 안 된다고 적극적으로 매수 대응을 하셔야 된다. 저가 또 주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고 싶은 분들 매수가 받아보고 기다리셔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지금도 발빠르게 매수를 해야 된다는 생각 변함없습니다. 제가 우리 HLB생명과학 세력들 뭐 잔잔바리 세력 아니고 메이저 세력 혹은 세력 연합들이 뭉쳐서 컨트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동네 구멍가게 아니고 일, 이백억 하는 잡주 아닙니다. 이 잡주 가지고 장난질하는 것도 아닌데 이 십삼일날 보셨듯이 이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을 했다가 다시 빠졌다가 급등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움직임 보여준다는 거, 시총 이조 오천억이 넘는 이런 기업의 차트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는 어줍지 않은 자금력으로 가당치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빼서 다시 들어올릴 자신이 없으면 물량 다 뺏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음봉 나오고 있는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하루하루 주가에 일희일비 하실 게 아니라 지금 이 눌림 타점 세력들이 개미 털기 하는 거고 있기 때문에 당할 것이 아니라 강력하게 이 매수로 대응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현재 앞쪽에서 상승 시 거래 들어온 이 거래량들 매도할 때 급격하게 이렇게 매도 줄이면서 상승하고 줄이고 상승하고 줄이고 있는 모습, 이런 급락 캔들 음봉에 보고 놀래가지고 던지는 거 죄다 개인 투자자들 물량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세력의 이 단기 목표 라인과 이십일 일 양봉 뽑아주는 이 라인에서 겹치는 요 지금 이 부위, 여기서 이제 바로 단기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돌려서 수렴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 급등 나올 때마다 따라붙는 매매 하실 게 아니라 이제는 리보세라닙 파이널 발표 뭐 아예 무결하게 완전 무결하게 통과가 됐고 에프디에이 최종 승인만, 진짜 딱 승인만 남은 만큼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강력하게 홀딩으로 지금이라도 사고 싶은 분들 신규 매수 진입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 매수 타점 제가 즉시 매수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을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고 번호를 저장해뒀다가 완벽하게 이 매수 가격 적어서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혹시나 영상 늦게 보셔가지고 나만 안 보내주는 거 아니냐, 이미 늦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늦게 문자 오는 거 다 챙겨가지고 일괄 배송 안 빼먹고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HLB생명과학 구독자분들 이거 상승분에서 다 돈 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 대시세를 보여주면서 강력한 상승세 나올 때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번 상승 시 최종 목표 가격 이거 영상 후반까지 제가 싹 다 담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매수하는 바닥에서부터 조정주는 타점까지 함께 매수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제가 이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세력들이 매집 신호가 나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포스코 디엑스와 제주반도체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보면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십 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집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시장의 주력주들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이 천 퍼센트 수익률의 텐배거 종목들, 어떻게 하면 나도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를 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만 보이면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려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 하시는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한다면 세력들과 같이 낮은 평단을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종목에 엄청난 수익을 세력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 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뉴스로 개미들을 탑승도 시켰다가 끈질기게 버티고 안 파는 개미 투자자들 털고 가려고 가격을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거칠게 드라이브하는 주가에 당하면서 피같은 내 돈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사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삼천구백오십오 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상승 전에 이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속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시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삼만 원 이상, 비중 육십 퍼센트 진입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송일은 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점심시간인 열두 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삼백 건 전송해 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이후 매수 날짜 기준해 가지고 목표가 삼만 원까지 홀딩하여 육백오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앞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포스코 디엑스도 바닥에서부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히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성내역 상세 보기 보면 준프로 추천주 포스코 디엑스 육천육백 원 이하 목표가 육만 원 비중 오십 퍼센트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이렇게 이십삼 년 삼월 십삼일 열두 시에 선착순 오백 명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래 문자 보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열두 시 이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날짜 삼월 십삼일 기억 한번 하셨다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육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육천오백칠십 원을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육만 원까지는 약 팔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와줬고 최고점까지 수익률은 천백 퍼센트가 넘는 텐배거의 종목이 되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잘 따라오셔서 모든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이 매집 신호가 잡히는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엄선하여 분석을 마친 신규 세력 종목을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다시 HLB생명과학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십삼 일 에프디에이 통과 이 실패라는 찌라시가 나오면서 강력하게 개미들 패닉 셀로 몰아넣고 어마어마하게 이 쏟아져 나온 물량 매물들 전부 밑에서 싹 다 걷어들이면서 물량 잡아먹고 상승시키는 이런 패턴 보면서 공포심 자극하며 물량 뱉어도록 유도하고 있는 이런 거, 이런 거에 당해가지고 물량 손절치며 매도 내면서 이렇게 털리고 난 뒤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차트 보고 있으면 속이 뒤집어지실 거예요. 그래도 제가 이 차트 보면서 이 어설픈 잔잔바리 조막손 아니고 정말 돈 있고 자금력 빵빵한 메이저 세력 진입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 일 기대감을 쏟아내면서 이 급등 나오고 난 뒤에 주가 상승 이끌었지만 주주 배정 유증 때문에 하락을 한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내며 다시 상승한 모습, 정말 진짜 이 주가 컨트롤하는 세력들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하루하루가 그냥 스펙타클하게 주가를 움직이게 만드는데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물량 안 털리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 상하지 마시고 지금 확실하게 발표 일정 겹쳐있는 모습 의도 예상해서 리보세라닙 최종 승인까지 폭발적인 상승분 또다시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작될 이 남은 상승분 빠짐없이 싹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승인 날짜 점점 다가오면서 파이널 리뷰 티끌 하나 문제없이 좋은 흐름 유지하고 있으니까 절대로 중간에 물량 뺏기지 마시고, 예전에 예전에 이 주가 보면 주가 올리려고 마음먹으면 이 한 달만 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손쉽게 들어올리는 이 주가 띄우는 모습 보셔서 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이거 옛날 주가 띄워가지고 확인하시면 확인 분명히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거짓말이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진정한 피날레를 찍을 재료, 고작 이 정도 움직임에 짜잘하게 수익 마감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최상의 매도 타이밍 잘 잡아서 세력들이 원하는 이 최고의 목표 가격까지 마무리를 해서 큰 수익 챙겨 가셔야 되니까 혼자 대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정확하게 매수해서 물량 많이 채우시고 싶은 분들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간단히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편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